마침 저번 주 영상에서도 손익비 이야기를 했었어서 좀 더 엮어보면 2주간 상승장려 계좌에서 2승 2패를 하였는데 보다시피 종합적으로는 100만원 이상의 수익을 달성하였습니다. 50% 승률을 가정했을 때 손익비가 어떻게 매매에 영향을 미치는지 알 수 있는 부분이라 생각이 듭니다. 만약에 여기에 승률까지 좋아지면 어떻게 되는지도 살짝 보여드리면 7월 21일부터 4주간 상승장려 계좌 실현 손익 보면 6승 3패로 220만원 수익이고 2주 더 추가해서 보면 6주간 8승 3패로 480만원 수익. 이런 식으로 장기적으로 이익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. 물론 8승 8패면 수익금은 이보다는 낮아지겠지만 어쨌든 요점은 트레이딩의 핵심 요소 중 하나는 승률과 손익비를 높이는 매매 타점을 찾는 것이라 생각합니다.